안녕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꿀잼. 꿀잼. <laughs> 재밌다 롤. <laughs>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. 가세요. 가야겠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처형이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뭐 not bad.
처형되었습니다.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자크가 올 법 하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가라.
학살 중입니다.
너네 스펠 없잖아. 죽어야겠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라인 박아야겠지? <laughs> 아니 어떻게 하게. 누가 스웨인이랑 질리언을 같이 꺼내래. 갑니다. 너 강타 있냐? 있을 것 같긴 한데. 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<laughs> 근데 이렐리아가 800원 먹었네? 그래도 딱히 상관없을 듯? 물론 안 죽는 게 제일 좋았겠지만 라인이 너무 많이 타버려가지고. 이러면은 아래캠만 정리하면서 바로 갈까요? 자, top은 6레벨 찍으면 갑시다. 레톤.
<clears throat> 그래, 자크가 대충 이제 top 먹다가 집에 가는 모습. 아마 저만 강타 그게 차겠죠. 강타 200, 20개가. 그럼 하나 더 먹으면은 강타 뿌리니까 올라가면서 그냥 늑대 지우고 올라가면 그만. 까비. 나와 인마. 나왔니? 나 이제 전령 친다? <laughs> Top 이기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니까. 밑에 다 터져버리면은. 전령은 못 먹잖아요. 더 크게 이겨놨어야 되는데 퀸이. 여기 CS 20개 이기는 거 이기고 있으면은 퀸이 이기는 게 아니라 그냥 반반인 거야. 미드에서 키아나 상대로 CS 막 20개 차이 낸다고 유리한 거 아니잖아요, 게임. 똑같은 거야. 어차피 저렇게 해봤자 전령 타이밍이 힘 없으면은 뭐 안 되거든. 이러고 집 갔다 옵시다. 집 갔다가 bottom으로 또 달려요. 다이브는 좀 애매할 것 같고 그냥 정글 돌면서 이쪽으로 들어가자. 안중이요.
학살 중입니다.
이걸 들어오네? 어떻게 살게, 어떻게 살게, 이 자식아. 궁 쓰면 죽나? 아, 어떻게 사라지네? <laughs> 사라지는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bottom 쪽으로 달립시다. 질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못 잡겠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지는구나. 그냥 밀게요, 이거. 한 칸도 먹고. 미드 못 밀고 그냥 마무리 됐나 보네. 집 갔다 올까요?
잡았다. <laughs> 못 잡아도 상관이 없는데 진짜 못 잡네. 못 잡아도 상관없어요. 스펠 다 빠지면은 그냥 거기서부터 그 순간부터 그냥 압박을 못하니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퀸 레넥톤이 그렇게 막 생각보다 퀸이 유리하지가 않아. 안 굴러가요 저게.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제가 얼마나 아크샨을 잘하는지. 이제 이렇게 돼버렸을 때 원거리 근거리 매치업일 때 그냥 도방 제바 들고 버티고 이제 바텀 게임 해버리면 답이 없는 건데 제가 그걸 못하게 계속 하잖아요 게임을. 자, 우리 정글 잘 먹고 갑니다.
포탑 방패 곧 소멸됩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 공 쓰면 죽나? 죽을 것 같은데? 안 죽나? 이게 안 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죽었네요. 안녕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꿀잼. 꿀잼. <laughs> 재밌다 롤. <laughs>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
아니 근데 누가 카오스 선픽했는데 저런 조합을 하는 거야 도대체. 지는 게 맞겠죠? 이러고 바로 그냥 끝낼 생각하면 될 듯? 얘들아 행복 버튼 누를 시간 지났다 야. 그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누가 카오스 했는데 자크를 하래. 행복 버튼 눌렀네요. 끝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판테온이나 뽀삐 이런 거 하고 싶은데? 케이틀린이네. 이러면 진짜 그냥 앞라인 해줘야 돼. 그냥 우리 팀 정글 원딜이 칼챔이라서 저는 그냥 받아 먹을 생각 합시다. 뽀삐 할까요? 웬만하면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! <laughs> 아비. 괜찮아요. 그냥 뭐 적당히 맞으면서 버티지 뭐. 다리우스가 크게 막 deny할 생각이 없어가지고 이 정도면 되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라인도 당겨지고 경험치도 다 먹었고.
퍼스트 블러드.
저보다는 정글이랑 bottom이 훨씬 중요한 판이라서 지금이 위기거든요? 스펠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킬가 잡히기 십상인데 무섭다. 너무 무서워요. 여기 브라이어가 있지 않을까.
다리우스 안 내려오는 거 보면 내려갔나 보네요. 이러면 밀었지. 나쁘지 않아요. 이러고 내려갈까? 가는 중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야. 반응 못하면 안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고 top으로 텔. 이게 최선인 것 같은데 난. 아이고.
영웅이 이렇게 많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?
이러면 그냥 탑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천천히 봅시다. 천천히.
거죠?
이러면은 라인 당겨져가지고 되게 잘 풀렸다.
직접 해결하기는 힘들죠.
되게 리스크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러면 또 당겨지니까 적당히 farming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
Bottom 게임 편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맞아 보여요. 아, 대포 아깝네. 여기서 최대한 이 애매한 라인에서 오래 유지하다가 적당히 지금 누르는 게 베스트 아닐까. 좀 손해보더라도 어차피 나 사전 과잉이야, 이런 스탠스로 가죠. 미드가 좀 밀리고 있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네. CS 한 20개 차이. 근데 그동안 뭐 밑에 가가지고 한번 도와줬으니까 그렇게 막 기분 나쁘진 않음. 어차피 나 사전 과잉이니까. 이런 스탠스인데 이제 미드가 좀 많이 털리는 게 한번 죽어버려가지고 그다음부터 미드 주도권이 아예 나간 듯?
했어요. 세 갈래로 머리 깎기. 어때요? 갑자기 생각났어요.
가는 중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령 가자. 교환하는 것밖에 딱히 방법이 없다. 다행인 거는 바루스가 포바라서 그나마 다행임 진짜로. 그래. <laughs> 힘내라 제드야. 너가 힘내지 않으면 이기기 힘들어. 왜 계속 저렇게 할까요?
으로 한번 가보죠 뭐.
이거를 그냥 좀 이따 밀면 되는데 그러면 한 칸 먹는 거잖아. 고맙다. 전령 이미 먹어가지고 top CS 차이 나는 게 그렇게 막 기분 나쁘지가 않네.
학살 중입니다.
다행입니다. 진짜 다행이에요. 이거 좀 커요. 8초 8초.
제 맛을 보여드리죠.
야, W 누르고 갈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봅시다. 이거 밀어, 이거.
정말 전 남들 두 배는 벌어야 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인 좀 박아두고요. 여기서 bottom 크게 이득 봐야 됨. 아이고, 제드야, 코만 죽어봐 이 새끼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Top 가라. 다행히 우리 팀 서폿이 미드 역할을 할 수 있는 애니비아니까
아, 그래요. 길이 좀 헷갈렸어요. 물러나세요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와드예요. 나 궁 있긴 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습니다. 가는 중, 가는 중. Bottom도 이제 보는 구조. 야, 왜 이렇게 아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Top CS 차이하는 거 되게 큰 의미가 없죠.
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. 좋아요.
애초에 그런 판이어가지고 뽀삐를 한 거니까. 끝났네. 맡겨놓은 점수 잘 먹고 갑니다. 진짜 언제 지냐? 왜 이렇게 애들이 다 내 생각만큼 해주지? 생각보다 잘해줘요. 특히 정글들이 요즘 팀운이 좋아.